네, 김병욱입니다. 예, 정지원 이사장님.
네.
부산에서 올라오셨나요?
아닙니다. 오늘은 여기 있었습니다.
아, 서울에서 계셨습니까?
예, 네.
예. 올해 근로기준법 개정으로 내년 7월 1일부터 우리 금융업계가 주 52시간 시행하는 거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증권산업은 가장 고도의 정신노동을 요하는 산업이죠. 예, 그래서 어느 산업보다도 잘 쉬어야지 노동의 효과가 극대화되는 산업입니다.
네, 네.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네. 그런데 최근 우리 증권 노동자들의 노동 실태 조사를 보면은 많은 노동자들이 장기 근로에 시달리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먼저 PD 자료를 보시면요. 증권 거래 시간의 연장 이후, 그러니까 2016년 8월에 30분 더 연장됐는데요. 약 71.8%의 노동자들이 시간의 근무가 늘었다라고 답을 하고 있고요. 1시간 이상 시간의 노동을 한 노동자들은 52.6%로 과반을 넘었습니다. 이 노동조합이 회사와 단체 협약을 맺고 그 근로시간을 위반하게 되면은 사용자가 처벌받는 것이 현행법인 거 알고 계시죠?
네, 네,
예. 증권 노동자들 퇴근 시간이 현재 단체 협약을 보니까 영업직은 오후 4시, 관리직은 5시로 대부분의 증권사들이 단체 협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네.
알고 계십니까? 네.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면 대부분의 증권 노동자들이 6시 이후에 퇴근하고 약 54.2%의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70%는 시간의 수당도 받지 못하고 증권사와의 노사 분쟁의 소지가 상당히 다분히 있고 임금 체불 소송도 전개될 것이다라는 예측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증권사 노동자들은 대부분이 7시나 8시 일찍 출근하지 않습니까? 만약 7시에 출근한 노동자가 저녁 6시까지 근무하면 한 주 몇 시간 근로죠? 55시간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주 52시간을 넘어서는 그래서 법규 위반이 되는데 이러한 사태에 대해서 거래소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일단 저희가 이제 30분 연장한 거는 이제 의원님도 잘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투자자의 편의 제고라든지 자본시장 글로벌 경쟁력 강화라든지 증권산업 활력 제고 차원에서 2016년도 8월 달에 시행한 건 다 의원님도 잘 알고 계시는 상황이라 생각되고요. 이제 주 52시간과 관련해서는 저는 이제 이 거래 시간을 단축해서 하는 차원도 가능하겠지만은 탄력 근무라든지 교대 근무라든지 일자리 나누기 등 근로 환경상 문제로 좀 접근도 가능하다 할 수 있다 그래 생각 들고요.
자, 시간이 좀 없네요.
한 번만, 예.
30분 주식 거래 시간을 연장한 것이 국제 기준 또는 뭐 증권산업 발전을 위해서 시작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이렇게 주변 자료를 보면 명백하면서도 확실하게 30분 늘어서 우리 증권산업이 발전됐다라는 근거를 찾기가 희박합니다. 주식 거래량이라는 것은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지 이것이 거래 시간이 30분 늘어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고 등치시킬 수는 없는 거고요. 증권거래소가 맥킨지에 의뢰한 보고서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이 자료를 한번 보십시오. 예, 맥킨지 이거는 뭐냐면은 증권거래소가 증권거래 시간 30분 연장을 하기 위해서 사전 조사를 했던 보고서인데 여기에 보면은 자, 동경거래소는 2014년 거래시간 연장을 검토하였으나 비용 대비 효익이 크지 않아 시장 참가자에 대한 설득 논거가 부족하여 철회한 바 있음. 다시 말해서 맥킨지가 거래소의 요청을 받아서 일본의 사례를 분석하고 일본도 근로시간 연장을 추진했으나 결코 실익이 없다라는 판단이 내려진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 보시죠. 예, 독일 거래소도 메인 마켓에 상장된 종목을 별도의 소규모 플랫폼에서 야간에 연장하여 거래하였으나 거래량 증대 효과는 미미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것은 거래소가 거래시간 연장 발표를 언제 했냐면은 8월 1일 했어요. 맥킨지에다가 용역 의뢰는 이전에 해놓고 8월 1일 날 거래시간 30분 연장해놓고 이 결과는 언제 발표하는지 아십니까? 중간 결과는 8월 12월에 발표하고 최종 결과는 10월 달에 발표했어요. 다시 말해서 거래소가 증권거래시간 연장에 대한 명분을 얻고자 맥킨지에 의뢰해서 보고서를 요청을 했는데 부정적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소가 미리 30분 연장 발표를 해놓고 최종 보고서를 몇 달 뒤에 발표한 거죠. 알고 계십니까? 자, 거래소가 목표로 했던 그 결과가 안 나오니까 이 결과 보고서를 숨기고 30분 연장을 미리 발표한 거예요. 합리성이 전혀 없고 명분이 없다는 것이죠. 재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융위원장님.
네.
예, 보셨죠? 과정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금융위원회도 제가 지적을 좀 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자, 화면 한번 보시죠. 이것도 거래시간 연장 전입니다. 4월 달에 유일호 경제부총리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가 주식시장 매매 거래시간 연장을 추진하고 있는데 외환시장 거래시간 연장도 함께 추진할 것이다. 다시 말해서 증권계, 산업계 여론을 전혀 수렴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유일호 경제부총리가 금융위원회에서 거래시간 연장을 추진할 거야 발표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금융위원회가 거래소에 지시를 해서 결국에 거래시간 연장이 된 거죠. 다시 말해서 어떻게 보면 적폐일 수 있습니다. 아무런 합리적 근거, 그 다음에 증권산업에 끼칠 영향 분석 전혀 없이 증권계 종사자 동의 없이 이루어진 졸속 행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원상으로 되돌리는 게 맞다고 보는데 금융위원장님 생각 어떠십니까?
의원님, 당시 유일호 부총리께서 저렇게 말씀하신 것은 금융위원회가 소관 부처이기 때문에 금융위원회라고 한 거지 다른데 뭐 거래소라든지 이런 데하고 상의 안 하고 금융위원회 독단으로 했다라는 뜻은 아닌 걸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때 한 것도 거래소 이사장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나라 대부분 선진국 거래소의 운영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과의 그 정합성을 감안해서 한 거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죠. 지금 <clears throat> 다른 나라의 예를 드는데요. 중국 자꾸 얘기를 드잖아요. 중국은 오전에 2시간,
지금 최원규 증인에 대해서는 질문 안 하고 있습니다. 1분만요.
중국 같은 경우는요. 오전에 2시간 증권거래 이루어지고요. 2시간 쉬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후 4시까지 하는 거죠. 우리하고 상황이 다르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게 증권 노동자들이 충분히 쉬면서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지 우리 증권산업이 발전한다고 생각합니다. 증권거래 시간을 무조건 늘린다 그래서 증권산업이 발전하거나 소기업 성과를 거둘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거래소에서도 맥킨지 보고서가 제대로 안 나오니까 이런 결정을 내린 거고요. 금융위원회에서도 위에서 일방적 지시에서 되지 않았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52시간 근로시간제를 도입함에 앞서서 전향적이고 긍정적인 결론을 내려서 모든 증권업계가 함께 그리고 우리 증권 노동자들이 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 금융당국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거래소 이사장님.
예, 예. 저희도 이제 거래 시간을 원복시키는 문제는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증권업계 근로자도 중요하겠지만 투자자라든지 기업이라든지 증권업계 등 모든 시장 참여자들의 의견을 좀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이라고 저는 좀 생각하고요. 이게 시행이 이제 한 2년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두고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되는 사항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증권업계 근로자들의 그 업무 부담 완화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저도 전적으로 공감하고 있어서 이 완화를 위해서 그 의원님하고 추혜선 의원님이 공동 주최한 그 토론회에서도 저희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장 종료 후에 뭐 종가정보 분배 기간을 단축한다든지 장 개시 전에 시가 단일가 시간을 단축하는 등등의 논의를 업계와 금융위와 협의해서 논의를 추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의원님께서도 좀 많이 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